안녕하세요. 보소티비 오정현 후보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병원 MRI 촬영 후에 사지마비가 와서 보험금을 청구했더니 보험회사는 못 주겠다, 우리는 뭐 보험금을 지급해달라, 이제 그 케이스에서 이제 판결이 난 케이스인데요. 어, 이 케이스는 일단 간단하게 개략을 뭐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MRI 촬영을 위해서 걸어서 들어갔다가 일어나지 못하고 한 시간 뒤에 사지마비가 발생해서 장애가 발생한 케이스예요. 이분 병력을 좀 쭉 살펴볼게요. 마비가 발생하기 몇 년 전부터 요통, 허리가 아파서 치료를 받아왔었고, 그리고 삼 년 동안 치료받다가 갑자기 어깨 통증이랑 양팔 저림 증상이 발생해요. 요통은 이쪽 허벅지랑 뒤쪽이 땡기면서 발, 요 하체 쪽에 저림 증상이랑 마비 증상이 오는 거고요. 경추간판 탈출증, 즉 목 디스크는 어깨랑 요 팔 저림 증상이에요. 여러분도 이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겁니다. 이분은 그래서 갑자기 삼 년 정도 있다가 이제 어깨 통증이랑 저림 증상 발생하니까 병원에 가서 경추 쪽에 신경차단술을 받았어요. 물론 경추간판 탈출증 진단을 받았겠죠. 그 다음에 한 시간 뒤에 이제 시술을 받고 이제 운전해서 오는데 갑자기 이제 팔에 감각이 없고 어 이제 힘이, 다리에 힘이 빠지고 휘청거리고 그래서 병원에 전화했더니 빨리 와서 검사를 해보자라고 해서 MRI 촬영 후에 이제 기계 내에서 이제 촬영을 하고 나왔는데 갑자기 사지마비 증상이 발생해서 이제 마비 증상이 왔으니까 이 경추간판 탈출증이 심해졌구나, 갑자기 뭐, 뭐 어떤 이유에서. 그래서 의료진 그렇게 판단하고 경추 유합술을, 절제술이랑 유합술을 받았는데 지속적으로 호흡곤란 증상이 있고 기관절개술까지 받았어요. 여기 뚫는 거. 결국은 뭐 사지마비 진단을 받고 이제 장애를 평가를 받고 청구했는데 이게 좀 애매하죠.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 어, 이 사람 원래 허리 쪽에도 이상이 있었고 경추간판 탈출증으로 인해서 어, 시술도 받고 가던 길에 좀 안 좋으니까, 왜냐면 이게 뭐 약물이 이제 때문에 부작용 때문에 그런 거다 싶어서 다시 병원 전화하니까 와보라고 해서 MRI 찍었더니 MRI 찍자마자 갑자기 상태가 급격하게 안 좋아져서 사지마비까지 온 거예요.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럼 원인이 뭔가? 경추간판 탈출증으로 MRI 찍다가 뭐 차단술 하다가 약물 뭐 부작용 발생한 건가? 뭐 MRI 기계가 뭐 몸에 영향을 줬나? 아니면 수술을 갑자기 상태가 안 좋아지니까 이쪽 목 쪽에 유합술을 한, 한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경수 손상이라고 해서 여기 신경다발 지나가는데 여기 잘못 건드렸나? 의료사고인가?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보험사는 기존에 추간판 탈출증이나 경추 협착 등의 이제 질병에 의해서 마비 증상이 온 것이다. 그래서 장애가 발생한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이건 상해가 아니기 때문에 못 주겠다. 이렇게 해서 돈, 돈을 안 주려고 했던 것 부분이고요. 청구권자는 이 MRI 촬영 당시에 이제 자세가 매우 좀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그때 당시 통증을 호소했는데도 불구하고 강행을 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갑자기 사지마비가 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MRI 촬영이 또 외부 요인이니까 외부 요인에 의한 상해 사고다라고 주장해서 청구한 건데요. 이것도 또 서울중앙지법에서 판단했습니다. 항상 얘기하죠. 제, 어, 보험 전문 재판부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판결받는 게 좋다. 자, 여기서 뭐라고 판결했냐면, 어쨌든 이 보험 약관에 재해 코드에 해당이 돼야지 보험금이 나가겠죠. 그러니까 여기 재해 코드 중에 이런 코드가 있어요. 질병분류표상에 처치 당시에는 재난의 언급이 없었으나 환자에게 이상반응이나 합병증을 일으키게 한 외과적 및 기타 내과적 처치 Y코드인데, 여기에 해당되면은 재해에 해당되기 때문에 보험금 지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MRI 있잖아요. 이게 어렵게 써있지만 기타 내과적 처치 중에 하나잖아요. 엠알아이도 검사의 방법 중에 하나니까 그로 인한 사고이기 때문에 어, 보험금 지급해라. 판례를 쭉 보다 보면 어쨌든 보험사에서는 기존 질병의 영향으로 인한 거다라고 하지만, 이 사지마비라는 게 그 감정이 두여서 설명하는데 순차적으로 시간 순서대로 쭉 천천히 진행되는 거지, 이게 한 시간 만에 갑자기 이 보행 가능하다가 갑자기 사지마비까지 올 정도면 뭐 원래 갖고 있었던 어, 질병으로 인해서 이렇게 급격하게 안 좋아지는 경우는 흔하지 않다라는 감정 결과가 나왔고, 근력의 등급이 또 나눠져 있는데 이게 이 수시간 만에 갑자기 쫙 급격하게 안 좋아지는 거는 외부적 요인으로 인한 거 아니면 흔치 않다라는 거예요. MRI 촬영, 촬영 중에 환자가 또 뭐 통증도 호소했고 특정 자세를 요 검사하는 데서 요구를 했나 봐요. 근데 그게 이십, 삼십 분간의 뭐 지속적인 뭐 경추의 중립 자세로도 척수의 압박으로 인해서 사지마비가 올 수 있다라는 의견도 있어서 확인이 돼서 어 결국은 재판부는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코드 와이 팔십삼에서 팔십사에 해당하는 것이 보험이 타당하다라는 이제 재판부의 판단이 나온 거예요. 뭐 쉽게 설명드리자면 MRI 촬영 중에 발생한 특정 자세라든지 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사지마비라든지 어떤 후유증이 발생했다고 하면 그것 또한 어 아까 말씀드린 와이 팔삼팔사에 해당하는 코드에 해당하니까 이것도 재해당된다. 뭐 이런 케이스는 사실 흔하진 않아요. 근데 다만 이런 뭐 특수검사 중에서 발생한 어 어떤 뭐 후유증 혹은 장애에 대해서도 상해, 즉 재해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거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좀 다소 내용은 좀 이번에 어려웠으나 일단은 타이틀 자체가 너무 좀 신기해서 저도 좀 가져와 봤고요. 저도 이게 MRI 뭐 이렇게 찍을 때 좀 막 무섭기도 하고 막 그래요. 특히 전 조영제 놓고 이제 찍을 때는 좀 막 뜨거워지는 느낌도 들고 막 좀 무섭더라고요. 저도 아, 여기서 사고가 나서 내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저도 사실 해본 적은 있거든요. 사실 그, 그 검사할 때 많은 분들이 그런 상상을 잠깐씩이라도 해봤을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해결책을, 솔루션을 딱 주는 어, 영상이라고 보여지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지인분들한테 뭐 많이 알려주시고 이런 재밌는 게 있다 라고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